어, 여보세요? 아, 어. 청년부 예배 나올 수 있나 해서 전화해봤지. 아, 못 온다고? 아, 어쩔 수 없지. 어, 다음 주에는 꼭 보자. 어.
네, 여보세요? 아, 다혜구나. 어, 이번 주? 아, 이번 주. 계속 야근이라 못 갈 것 같은데. 아, 일이 너무 많아서. 아, 진짜 미안하다. 좀 이해해줘. 진짜 나 죽겠다. 진짜.
야, 누가 근무 시간에 전화질이야?
아, 네, 네. 거의 다 끝났습니다. 다혜야, 나중에 내가 전화할게. 어? 미안해.
어, 여보세요? 아, 다희 언니, 지금 통화 가능하지? 아, 언니 청년부 예배 때문에 전화했구나. 아, 언니 근데 진짜 미안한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어가지고, 당분간은 참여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 어, 언니 미안해. 진짜로 내가 이번에는 장학금 꼭 따야 되는 상황이라서, 미안해. 다음에 보자. 어? 아니, 시험 기간이고 이제 과제도 많은데 교회는 무슨 교회야. 어? 이제 취업 준비도 시작해야 되는데 대학생 여유롭다고 누가 그래? 할 게 이렇게 많은데.
예쁜 게 죄야 그래 그런 내 죄야. 너무 갖고 싶게 태어난 게 내 죄야. 예쁜 게 죄야 누가 봐도 문제야. 네가 내게 푹 빠지게 만든 건 Oh my mistake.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dangerously. Ooh, more than the air that I breathe.
안녕하세요, 세지 씨. 앉으세요. 의자를 먼저 빼줘야 되는데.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네. 아, 만나서 반가워요.
시간 괜찮으시면 저녁 식사 하실래요?
아, 오늘은 제가 강아지 밥을 줘야 돼서요.
그럼 내일은요?
아, 내일은 제가 배가 안 고플 것 같아서요.
그럼 언제쯤?
제가 그럼 연락드릴게요.
벌써요?
안녕히 계세요.
전화번호도 알려주셔야죠.
은석아, 이번 주 청년부 예배 나올 수 있어?
아니요, 저 연습해야 해서 못 가요.
어, 이번 주 헌신 예배인데.
저 대학교 붙어야 돼서 이건 진짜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못하면 누나 책임질 수 있어요?
채린아, 이번 주 청년부 예배, 이번 주 헌신 예배인데.
안 가요. 아, 다현이야. 왜 자꾸 전화하는 거야, 진짜. 여보세요? 네. 아, 청년부 예배요? 아, 근데 제가 토요일 알바를 해가지고 못 갈 것 같아요. 네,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이씨.
형제님, 청년부 예배 시작해요. 지금 준비하시면 딱 맞으니까 일어나세요.
아, 제가 술도 먹는 것도 아니고 노는 것도 아닌데 그냥 좀 쉬게 해주세요.
아, 지금 10시간이나 주무셨어요.
10시간? 10시간, 10시간만 더 잘게요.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자금도 내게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게 힘이라.
글쎄요. 이제 아무 생각도 안 나요. 평일엔 일에, 야근에, 상사에, 후배들한테까지 시달리는데 청년부 예배까지 가면 저는 언제 쉬고 언제 친구들 만나나요? 저만 그런가요? 다들 공감하시지 않나요? 저 언제까지 일해야 돼요? 교회 언제까지 나가야 돼요?
예배요? 아, 저도 가고 싶죠. 근데 할 일이 너무 많아요. 과제다, 시험이다, 토익도 준비해야 되고, 세상이 바라는 게 이렇게 많은데 제가 교회 갈 시간이 어디 있어요. 아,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청년부 예배 자꾸 저한테 공지하는 것도 솔직히 좀 부담스러워요. 갈 마음도 잘 안 생기고. 제 생각에는 저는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주님을 높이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주일 예배만 잘 나가면 되는 거 아닐까요?
교회요? 저도 교회 가고 싶죠. 하지만 현실이 이런걸요? 주님이 다 때가 있다고 하시잖아요. 회사, 집, 교회만 가면 어디 하늘에서 남자가 뚝 떨어지나요? 다 가정을 꾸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그런 거예요. 언니, 그런데 표정이 왜 그래요? 저 마음에 안 들죠?
이번에 또 재수하면 부모님이 힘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꼭 연습해야 되니까 이번만 봐주세요.
솔직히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있었으면 나갔겠죠. 근데 저 지금 친구 만나러 가야 되거든요. 갈게요.
예배요? 아, 예배 나가야죠. 근데 이게 날짜가 토요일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돈도 없고, 그렇다고 부모님한테 손 빌리기에는 지금 나이가 좀 있잖아요. 아, 교회에서 돈 줄 것도 아니고, 그럴 거면 용돈을 주든가. 그러면 나갈게요. 끝.
어차피 나가고 나면은 다른 사람도 없고 나밖에 없는데 굳이 내가 나가야 되나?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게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할렐루야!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나서리라. 아멘. 이 세상 그 무엇도 내게 만족함 없네.
주님만
유일한 분, 나 주 위에 살겠네. 주님께 모두.